오늘 열린 FOMC 회의에서 연준은 경기 회복의 기대감이 수치로 나올 때까지 긴축을 하지 않고 고용과 물가 회복이 될 때까지는 계속 돈을 풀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연준의 이와 같은 태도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금리가 올랐습니다. 미국채 10년물 이자가 계속 올라서 1.6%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흥국에서는 큰 문제로 작용하는데 미국 국채 이자가 오르면 신흥국의 투자 매력도가 떨어져서 신흥국 자금이 유출되어 미국 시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신흥국에서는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해서 자본 유출을 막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한국이나 중국에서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상을 할 가능성이 높고 일부 신흥국에서는 이미 금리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는 인플레와 백신 효과로 경기 회복이 점점 돼가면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는 5월부터는 분위기가 상당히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부동산에도 대세 전환의 사인으로 볼 수 있는데 금리가 오르면 부동산의 투자 매력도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 정부에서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 대출을 규제하자 최근에는 신용 1등급이 1금융권에서 대출을 못 받는 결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금융권과 저축은행, 보험사 농협 축협, 상호신용저축은행으로 대출이 밀리고 있는데 대출 억제 효과로 이자가 높은 제2금융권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또한 카드론 대출도 32조가 넘고 있고 1년 새 10%가 늘었다고 합니다. 주로 빚투한 20대 카드 대출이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바야흐로 저금리 시대가 끝나고 이자가 오르기 시작하면 이것이 가계부채의 뇌관으로 작동돼서 폭탄으로 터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카드론에서부터 부실대출 폭탄이 터질 가능성이 높고 이것은 금융위기로 전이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미리 대비하시고 위험관리 철저히 해야겠습니다.